안녕하세요. 색종이로 귀여운 토끼 만들어 볼게요. 색종이 2장 필요합니다. 노란색 토끼의 얼굴부터 만들게요. 색종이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준 후 세모 모양으로 반 접어줍니다. 한 번 더 세모 모양으로 반 접어주세요. 한 번 펼칩니다. 아래쪽 접힌 부분을 엄지손가락 굵기만큼 조금만 접어줄게요. 토끼의 귀가 될 거예요. 오른쪽 아래 뾰족한 모서리가 위쪽 모서리에 가도록 가운데 접은 선에 맞추어 접어줍니다. 왼쪽 색종이 아래의 모서리도 위쪽 모서리에 가도록 가운데 접은 선에 맞추어 접어주세요. 위쪽에 귀부터 아래쪽으로 이어지는 선이 있다고 생각하면서 아래쪽 부분을 이 선보다 살짝 넓게 접어볼게요. 방금 접었던 걸 펼칩니다. 양쪽 색종이도 한번 펼쳐줄게요. 아래쪽에 네모 모양의 선이 보여요. 이 선에 맞추어서 아래쪽 색종이 위쪽으로 접어 올립니다. 그리고 이 옆쪽 선에 맞추어 접어주고 가장자리가 가운데 선에 가도록 접어볼게요. 옆쪽에 선을 쏙 들어가도록 해주면서 색종이 가장자리를 가운데 선에 맞추어줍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이에요. 이 접은 선이 안으로 쏙 들어가게 해주면서 가장자리가 가운데에 선에 가도록 접어볼게요. 옆쪽에 뾰족한 모서리도 이 선에 가까이 가도록 접어줍니다. 반대쪽 모서리도 귀부터 이어지는 선이 있다고 생각하면서 이 선 가까이 가도록 접어볼게요. 위쪽에 뾰족한 모서리가 이 가운데 쪽으로 가도록 세모 모양으로 접어내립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이에요. 뒤집어주세요. 토끼 귀 쪽에 맞추어서 위쪽에 있는 색종이를 아래쪽으로 접어내립니다. 방금 접었던 거 펼친 후 접은 선을 따라서 그대로 뒤쪽으로 접어주세요. 그러면 토끼 얼굴 완성이에요. 몸통 만들어 볼게요. 더하기 모양의 선이 나오게 접어줄게요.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반대쪽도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
뒤집어주세요. 이번엔 X자 모양의 선이 나오게 접어줄게요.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반대쪽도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 색종이를 똑바른 네모 모양으로 놓은 후 아래쪽에 보이는 세모 모양의 선을 따라서 양쪽 색종이를 동시에 접어내립니다. 위에 솟은 색종이 그대로 눌러주면 삼각 주머니 모양이 나와요. 가운데 접은 선에 맞추어 오른쪽 색종이 한 장을 아래쪽으로 접어내립니다. 왼쪽 색종이 한 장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아래쪽으로 접어주세요. 뒤쪽으로 보이는 색종이 선과 이어지는 선이 있다고 생각하면서 모서리가 이 가운데 쪽으로 가도록 접어볼게요. 반대쪽도 모서리를 가운데 쪽으로 가도록 접어주세요. 아래쪽에 뾰족한 모서리도 이 가운데 쪽으로 가도록 접어 올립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줄게요. 앞쪽에 접혀진 이 색종이 선에 맞추어서 오른쪽 색종이를 위쪽으로 접어 올립니다. 왼쪽 색종이도 앞에 접혀진 이 색종이 선에 맞추어서 위쪽으로 접어 올립니다. 오른쪽 색종이의 위쪽 가장자리가 가운데 선에 가도록 위쪽이 뾰족해지도록 접어줍니다. 왼쪽 색종이도 위쪽 가장자리가 가운데 선에 가도록 접어줍니다. 앞쪽에 접혀진 색종이를 바깥쪽으로 비스듬하게 접어줄게요. 모서리가 뾰족 튀어나오도록 이렇게 접어줍니다. 뾰족 튀어나온 부분이 토끼의 손이 될 거예요. 반대쪽도 앞에 있는 색종이를 비스듬하게 바깥쪽으로 뾰족 튀어나오도록 접어줍니다. 뒤집어주면 토끼의 몸통 완성이에요. 연결해 볼게요. 토끼 얼굴을 뒤집어주세요. 토끼의 몸통도 뒤집어서 얼굴 이 사이 속으로 쏙 끼워 넣어줍니다. 앞쪽을 보면서 예쁜 위치에 잘 들어갔는지 확인해 주세요. 확인이 되었다면 풀이나 테이프를 이용해 고정시켜줍니다. 뒤집어주면 예쁜 토끼 완성이에요. 귀엽게 꾸며볼게요. 세모 모양의 색종이를 이 얼굴 뒤쪽 사이로 이렇게 껴 넣어줄게요. 옆쪽 부분은 자연스럽게 껴 넣어주면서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껴 넣어주면서 접어줄게요.
동그라미 스티커로 눈동자를 만들어 붙여주고 사인펜과 색연필로 귀엽게 꾸며주세요. 짠! 완성입니다.